어, 스트리밍 시작하기 전에 미리 이야기할 게 있는데, 어, 원래는 오늘 서브나우티카를 할 생각이었는데요. 제가 서브나우티카 세이브 파일을 날려먹었습니다. 자세한 건 나중에 이야기할 텐데, 윈도우, 그러니까 어제 포레스트가 깨진 이후로 그때는 뭔가 심각하다 싶어서 초기화를 했는데, 그때 서브나우티카 세이브 파일을 따로 백업하는 걸 잊어먹어서 그대로 날려먹었습니다. 그래서 한 복구에 약 삼 일 정도가 소요될 예정인데, 복구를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하는 시즌투를 찍을 거냐, 그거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고는 있어요. 근데 결국 아마 복구하는 쪽으로 할 거예요. 어, 뭐라고 해야 되냐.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그러니까 다시 할 생각으로 세이브 파일을 지우고 한 거면 몰라도 제 의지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시즌투를 바로 이어서 하면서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심이 들어서 아마 복구하는 쪽으로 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가 지금 서브나우티카 상황이었고요. 좀 이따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봅시다.